히브리인 청년, 그것도 노예에 불과한 사람의 해석을 들은 바로는 앞뒤를 따지지도 않고 애굽 전체를 이 청년의 손에 맡겨버린 것 같습니다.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죠. 만일 요셉의 말만 믿고 애굽을 다스리게 했는데 요셉의 해석이 거짓이었다면 어찌할 것인가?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구 절입니다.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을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후에 든 그 흉년이 너무 심함으로 이전 풍년을 이 땅에서 기억하지 못하게 되리이다. 바로께서 꿈을 두 번 겹쳐 꾸신 것은 하나님이 이 일을 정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속히 행하시리니. 풍년에 관해서는 이십구 절에서 간단히 설명하지만 흉년에 관해서는 삼 절에 걸쳐서 다섯 문장으로 경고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제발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풍년의 때에 기뻐하고 즐거워하지만 말고 흉년을 대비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일을 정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정하신 일은 속히 행하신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일을 그분의 원함에 따라서 행하시는 분이시고 지체하거나 취소하지 않으십니다. 삼십삼 절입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시고 바로께서는 또 이같이 행하사 나라 안에 감독관들을 두어 그 일곱 해 풍년에 애굽 땅의 오분의 일을 거두되 그들로 장차 올 풍년의 모든 곡물을 거두고 그 곡물을 바로의 손에 돌려 양식을 위하여 각 성읍에 쌓아두게 하소서. 만일 요셉이 꿈을 해석만 해주었다면, 그리고 바로는 해석만 듣고 말았다면 애굽은 다른 나라와 마찬가지로 칠 년간의 풍년 뒤에 닥치는 지난 칠 년간의 풍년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흉악한 암소와 같이 속이 빈 말라버린 이삭과 같은 칠 년간의 흉년을 통해서 망해버리고 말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꿈에 따른 대책을 세우는 요셉의 지혜는 상당히 구체적이고 세밀합니다. 오 년간의 풍년 때 거두어야 될 곡물의 양과 보관 장소까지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게 되죠. 삼십구 절입니다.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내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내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자뿐이니라.
바로는 참으로 파격적인 인사를 단행합니다. 이 구절들만 보게 되면은 히브리인 청년, 그것도 노예에 불과한 사람의 해석을 들은 바로는 앞뒤를 따지지도 않고 애굽 전체를 이 청년의 손에 맡겨버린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기록된 말씀에 질문이 많은 사람이죠. 이 구절을 읽을 때마다 이런 생각을 했죠. 만일 요셉의 말만 믿고 애굽을 다스리게 했는데 요셉의 해석이 거짓이었다면 칠 년 풍년도 칠 년의 흉년도 발생하지 않았다면 어찌할 것인가? 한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 꿈의 해석이 맞는지에 대한 검증도 없이 이렇게 섣불리 인사를 단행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무엇인가 요셉의 해석이 옳다는 증거를 왕과 신하들에게 보여주지 않는다면 이런 파격적인 인사는 불가했을 것입니다. 바로의 꿈은 그리 어려운 것이 아니었죠. 단순히 일곱 암소와 일곱 이삭에 관한 내용이기에 꿈을 전문적으로 해석하기로 훈련이 된 사람들이라면 해석에 그리 어려움은 없었을 것입니다. 당시 왕의 꿈을 해석하지 못하는 경우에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기 때문에 점술가와 현인들은 어떤 식으로든 꿈을 해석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혹 꿈의 해석이 틀리면은 벌을 받을 수도 있지만 해석이 맞으면은 이로 인해서 큰 상을 받고 지위도 오를 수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바로 왕은 왜 점술가들과 현인들의 해석은 믿지 않고 요셉의 해석만 믿었겠습니까? 이 궁금증에 대해서 야살의 책을 정리한 내용을 보겠습니다. 왕 앞에 나온 현인들이 바로에게 꿈 해석을 말한다. 어떤 이는 이렇게 말한다. 그 훌륭한 일곱 소는 왕의 자녀로부터 나타날 일곱 왕입니다. 그 나쁜 소는 일곱 왕들에 대항하여 일어나 그들을 멸할 자들입니다. 충실한 일곱 곡식 이삭은 훌륭한 일곱 통치자인데 그들이 다른 일곱 통치자들의 손에 엎어질 것입니다. 왕이 꿈에 대한 모든 해석들을 들었으나 어떤 이도 왕을 기쁘게 하지 못했다. 이에 요셉이 나아가 바로가 꾸었던 꿈에 대해서 해석을 한다. 그 말을 들은 왕이 요셉에게 너의 말들이 옳다는 것은 누가 인정하느냐라고 묻는다. 이에 요셉은 왕의 아내가 당신에게 아들을 낳을 것인데 아들이 어미의 태에서 나올 때 이 년 전에 태어났던 당신의 첫째 아들이 죽을 것입니다. 요셉이 말을 마치고 밖에 나가는데 요셉이 말한 표징이 그날 임하여 왕비가 그날 아들을 낳고 왕이 기뻐할 때 첫째 아들이 땅에 떨어져 죽어버렸다. 이런 일이 발생한 후에 왕은 모든 관료들을 모았죠. 그리고 요셉이 자기 아들들에 관해서 말한 예언대로 그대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가 말한 대로 이 땅에 기근이 임할 것인데 어떻게 해야 이 그 기근으로부터 이 땅을 구할 것인지 논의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셉이 조언한 그 조언 외에는 이 기근으로부터 이 땅을 구원할 방법이 없음을 바로 자신이 알았다고 합니다.
이에 모든 신하들은 왕의 뜻대로 행하라고 하죠. 이 야살의 책 내용을 읽어보니까 비로소 왜 바로가 요셉의 말을 신뢰했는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에게 꿈을 통해서 장차 일어날 일을 보여주셨습니다. 그 이유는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바로에게 꿈으로 보여주지 않으셨다면 애굽은 칠 년간의 풍년을 실컷 즐긴 후에 닥치는 칠 년간의 흉년으로 인해서 망해버렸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꿈을 보여주셨다 할지라도 꿈 해석은 하였지만은 풍년과 흉년에 대한 충분한 준비를 하지 않았다면 역시 망했을 것입니다. 그 옛날 하나님이 바로에게 꿈을 보여주시고 요셉으로 꿈을 해석해서 칠 년간의 흉년을 대비함으로 망하지 않게 하셨던 것처럼 오늘날도 하나님은 말씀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 이유는 이 말씀을 보고 이 말씀에 담긴 내용을 잘 분별해서 제발 멸망받지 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한다면 하나님이 말씀을 보여주셨다 할지라도 주신 말씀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면, 주신 말씀을 잘 분별하지 않는다면, 주신 말씀을 경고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면 망하게 된다는 뜻이죠. 우리 하나님은 말씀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 점 일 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